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의 궁극적 목표는 행복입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과 욕망이 지배하는 곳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좀 더 많은 재물을, 좀 더 높은 지위를, 좀 더 강한 권력을 추구하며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쁜 일상에 지나간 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면 문득 이런 의문이 이를 스칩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내가 추구하는 것이 과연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가? 하지만 의무를 갖는 것도 잠시, 날이 밝으면 또다시 헛된 욕망과 보기 좋은 허울을 쫓아 바쁘게 달려가지요. 행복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명제에 반론을 제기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가 이 명제를 가르치기도 하죠. 그러나 그들 역시 정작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행복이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할 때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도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남에게 행복을 목표로 살라고 가르치니 어불성설이 아닌가. 어쩌면 행복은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인지도 모릅니다. 돈 한 푼 없는 거지라도 따뜻한 기차역에서 달콤하게 잠드는 순간에는 그 누구보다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5성급 호텔에 투숙한 부자라도 밤새 불면증에 시달리면 그 순간만큼은 불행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행복은 자기 자신만 알고 있지요. 이란이 낳은 위대한 시인 사디, 그는 가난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한 번도 자신의 운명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쩌실까요?
한때 사디는 지독한 가난 탓에 신발이 없어서 맨발로 예배당을 가면서 신발조차 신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니 세상에 자기보다 불행한 사람이 없을 거라고 비원하는데 예배당 안에 들어선 순간 그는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다리가 없는 사람을 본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사디는 더 이상 가난을 원망하지 않았으며 이런 시를 남겼다고 합니다. 배부른 사람에게는 잘 구운 오리고기도 채소와 다를 바가 없고 배고픈 사람에게는 소박한 무요리도 최고의 진수성찬이라네. 사막에서 죽도록 목이 마를 때 사람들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돈, 보석도 아닌 시원한 물 한 잔이겠죠. 심히 주리고 고플 때 사람들이 간절히 원하는 것은 두둑한 돈주머니가 아니라 당장의 배고픔을 해결할 쌀 한 잔일 뿐. 명품들은 타인의 모습을 봐도 부러워하지 않고 갖고 싶어 하지도 않으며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고 밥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난 진정한 행복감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 물질적인 풍요와 편리한 생활을 누리는 도시 사람보다 소박하게 생활하는 시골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하게 산 것 같습니다. 비록 부족한 건 많아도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매일 생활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감은 삶의 질을 높이는 궁극적인 근원입니다. 그래서 영국, 프랑스, 캐나다 등의 나라에서는 국민의 행복지수를 국가 경영에 필요한 통계에 반영하는 방안도 추진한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세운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